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트선수입니다. 자, 오늘도 네이처셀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이 많이 늦은 관계로 제가 일정을 보다가 여러분들 급하게 오늘 찍어 드리는 건데 좀 늦은 시간 올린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여러분들 끝까지 잘 시청해 주셔서 많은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지금 네이처셀 단기적으로 많이 급등했고 오늘도 역시나 급등을 했습니다. 자, 일단 네이처셀 같은 경우 제가 이 스터디룸에서도 한번 언급을 드리면서 10월 24일 날 언급 드리면서 이때 정말 네이처셀 여기서 보면 뭔가 맛있는 구간이 올 것 같다 라고 하면서 이거 매수하자 라고 하면서 제가 우리 기존 구독자분들에게 함께 우리 같이 매매하시는 분들에게 여기 네이처셀 매수를 했습니다. 10월 언제요? 24일 날 오후 3시에 매수를 했습니다. 720분에게 전부 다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 무료로 보내드린 거예요. 여러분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제가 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구독자 종목 추천 매수 대응 네이처셀 14,000원 이하에서 매수하자. 그 다음에 재료 강도에 따른 추세 매매 라고 해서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 지금 최신화라 하면 오늘 종가가 얼마죠, 여러분들? 오늘 21,850원, 21,850원 해서 현재 56% 수익 구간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56% 수익 구간이고, 자, 이러한 부분들 제가 함께 여러분들과 하고 있으니까 네이처셀 지금 보유자분들도 지금 흔들리지 마시라. 저도 매도 안 했다. 우리 구독자분들도 매도 안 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일단은 투자 경고 종목이어서 많이들 지금 걱정이 되실 거예요. 자, 일단은 변동성 늘어날 수 있어요. 자, 그동안 변동성 크게 없이 상승으로 쭉쭉 뻗어갔다면 지금 현재 구간 오늘에서 흐름은 좀 약간의 변동성이 있었습니다. 자, 분봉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보면 최근에 이러한 추세선에서 바닥 저점을 이은 추세선과 고점을 이은 추세선에서 한 번씩 지지와 저항이 되었던 구간을 꾸준히 만들어 갔어요. 그 구간에서 한번 이탈하고 여기 기간 조정 보이다가 다시 한번 돌파를 만들어냈고 추세 안착 이후에 또 저점을 높이면서 만들어가고 있다. 자, 근데 오늘 시간에서 또 많이 빠졌죠. 오늘 시간에서 마이너스 3.8% 정도 빠졌는데 내일 시가 형성이 21,000원 부근인데, 자, 여기서 빠지더라도 저는 이 구간으로 저는 대응을 볼 수 있다라고 봐요. 이 구간.
이 구간까지 좀 더 빠질 거라고 보고 내일 오전에 바로 반발 매수세가 들어오면 시가 형성은 이 정도 부근입니다. 좀 밑꼬리 달고 반등을 나오던가 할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왜 시간에 왜 빠졌어요? 결국 투자 경고 이후에 지금 거래 정지를 회피하려고 하는 거예요. 어떠한 악재가 없는 것은 여러분들도 아시고 RMAT 받는 게 여러분들 이게 제약바이오 아무나 받는 게 아닙니다. 이게 뭐예요? RMAT로 지정이 되면 FDA 승인에 신속하게 승인될 수 있는 프로그램을 허가받는 겁니다. 그래서 그만큼 정말 큰 이슈고요. 이게 또 세계 최초 타이틀이라는 거예요. 세계 최초. 세계 최초는 주식시장에서 가장 좋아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코오롱 티슈진, 이 코오롱 티슈진이 현재 시가총액이 1.2조, 1.3조 이 정도 되는데 지금 네이처셀이 1.2조, 어제 종가 기준으로 1.2조 정도, 잠시만요. 1.2조, 그쵸? 1조 2,800억 정도가 되네요. 이 정도인데 이제 내일 되면 여기에 상승분에 대한 또 시가총액에서 한 1.3조가 대략 가진다고 보면은 어느 정도 지금 7천억 원에서 RMAT 받은 이슈가 나온 이후부터 2배 정도가 오른 거예요. 2배 정도가 오른 시점인데 저는 여기서 아직 시세가 끝나지 않았다라고 봅니다. 자, 여기서 결국 이렇게 조정, 여기까지 빠지더라도 바로 밑꼬리 달고 반발 매수세가 들어올 거라고 보여지고, 자, 여기 구간 지금 고점에서 거래대금이 빡 튀어오른 기준봉들이 있습니다. 어제와 오늘 이러한 흐름에서 또 저점을 높였고 이러한 흐름에서 또 저점을 높였습니다. 이렇다면 한 번 더 기간 조정 주고 이런 자리에서 지지를 받든지 이런 자리에서 지지를 받다가 저는 다시 한번 급등을 줄 거라고 봐요. 자, 결국 거래 정지를 피하기 위한 지금 어떠한 세력들, 큰 손들의 매수 심리가 핸들링을 하는 건데 어찌됐든 주식이 이렇게 원웨이만 상승을 할 수는 없어요. 지금까지 이렇게 올랐다면 한번 눌렀다가 저는 이렇게 갈 거라고 봐요. 지금 워낙 네이처셀의 이슈가 큰 만큼 지금 현재 구간에서 사실 거래량이 커 보이지만은 거래 대금 자체는 최근에 크지 않았습니다. 많아봤자 1,400억이었어요. 밑에 여기 구간에서. 그 이후에 1,000억 원. 보통 정말 시장을 주도한다 싶을 때 정말 많은 돈이 쏠릴 때는 기본 최소 2천억에서 3천억 정도가 터져줘야 됩니다. 근데 현재 이렇게 시장 주목을 아직 크게 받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은 저는 아직 더 큰 거래대금을 동반하는 상승이 충분히 나와줄 수 있다라고 봐요. 그래서 차트로만 봤을 때도 제가 기존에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현재 어떻습니까? 자, 장기적으로 갔을 때 월봉상 주봉으로 봐야겠네요. 자, 주봉상 봤을 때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중요하게 보여야 되는 시선이 이 장기적인 하단 가격 구간에서 이게 장기 바닥 지지 구간이란 말이에요. 그쵸? 자, 그러면서 과거에도 한 번씩 끼를 나타냈던 적이 있습니다. 쭉 조금만 더 당겨 볼게요. 여기. 자, 이렇게 보면 과거에도 보면 한 번씩 과거에 끼를 발동했을 때가 있어요. 발동을 보였을 때. 자, 그 시점에서 보면 자, 돌파가 나오고 끼를 보였던 구간, 그 다음에 가격의 하락이 나왔던 구간, 그리고 장기적인 이러한 박스 구간의 흐름, 장기 바닥 구간, 그리고 그 올라갔던 포인트들, 대시세들이 나왔던 구간들을 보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구간을 지지받았던 구간. 자, 여기서가 무슨 일이 있었어요? 여기서 그 조인트 스텝에 대한 허가가, 신약 허가가 불발이 됐을 때였죠. 자, 스토리상 생각하는 거예요. 불발된 시점. 자, 그리고 다시 RMAT 지정이 되었네. 그러면 이 시점으로 다시 추가 심리가 반영이 될 수 있겠네. 여기까지 오른 게 뭐였어요, 여러분들? 조인트 스텝 신약 허가에 대한 기대감이었어요. 앞전에도 마찬가지로. 자, 그 구간을 다시 회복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까지는 최소 25,000원까지는 추가 상승이 1차적으로 가능하겠고, 지금 이것뿐만 아니라 정말 어마어마한 이슈들이 계속 네이처셀은 기대감이 높다라는 거예요. 기대가치가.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 흐름에서 저는 충분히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보고, 자, 주봉에서의 캔들이지만 결국 저는 이러한 흐름을 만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일단 1차적으로 이렇게 고점을 이은 추세에서, 그쵸? 지금 현재 구간이 과거에 끼가 분출이 되었던 구간이기 때문에, 그리고 주기적으로 나왔단 말이에요. 여기서 2018년에 발생하고 2021년에 발생을 했습니다. 몇 년이 걸렸어요? 3년 뒤에. 하나, 둘, 셋. 자, 지금도 여기 시점에서 하나, 둘, 셋. 3년이 지난 시점이에요. 자, 주기적으로 이렇게 끼를 발생했던 이 기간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 뭔가 터져 줄 거라는 기대감이 있고, 그 다음에 워낙 솔직하게 지금 이슈 RMAT 관련해서, 그리고 세계 최초 조인트 스텝 신약 허가에 대한 기대감이 어마무시한 거기 때문에 저는 최소 이 구간, 이 구간이면 얼마예요, 여러분들? 3만원에서 35,000원 구간을 1차적으로 만들지 않을까. 그리고 정말 그 이후에 RMAT 지정 이후에 또 추가적인 재료에 따라서 새로운 시세 분출, 그러면 앞전에 이러한 고점 구간을 돌파할 수 있는 5만원 구간과 그리고 역사적 고점 이 구간 6만원 구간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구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나올 이슈에 대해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항상 이 공부방에서 제 스터디룸에서 항상 올려드리고 차트 분석과 대응 브리핑들 남겨드리고 있고, 또한 우리 구독자분들도 함께 보유하고 있는 만큼 오늘 처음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분들도 늦지 않게 이 방 바로 입장하셔서 무료니까요. 오셔서 눈으로라도 확인을 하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이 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여러분들 먼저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2940-3278 번호로 우리 함께 동행하실 네이처셀 주주분들 N 화이팅이라고 지금 바로 보내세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영상 하단에 링크가 나오실 겁니다. 제가 하나 보여드리자면 제 개인 채널인데 여기 밑에 링크 보이시죠? 텔레그램 링크. 이 방 누르셔가지고 이 방 링크 누르셔가지고 입장 요청 주시면은 제가 승인 이후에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러한 부분들 여러분들 우리 함께 동행하실 네이처셀 주주분들 N 화이팅이라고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자, 늦지 않게 여러분들 우리 네이처셀 지금 정말 오랜만에 정말 3년 만에 또 한 번의 이 출발점이 왔어요. 정말 네이처셀은 주기적으로 우리에게 어마어마한 수익을 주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만큼 지금 이렇게 좀 재료가 부각된 만큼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수익을 제대로 챙기자. 무조건 이 가격에서 버틴다 이게 아니라 차트의 흐름을 보면서 지금 투자 경고 종목이니까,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다음 주 월요일 날 거래 정지가 될 수 있어요. 내일 흐름에 따라서 거래 정지가 하루 정도 될 거고요. 그 이후에 변동성이 분명히 확대가 될 겁니다. 그 안에 따라서 추가적인 대응이 반드시 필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몇 번이요? 010-2940-3278. 자, 이 번호로 N 화이팅이라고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차트 선수라고 저장 꼭 해주시고 여러분들 이 방 입장하셔서 우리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서 뭐 네이처셀 뿐만 아니라 제가 뭐 시황 전 여러분들 우리에게 보여드리는 팁들, 시장 관점들 쭉 보여드리고 있어요. 예를 들어 네이처셀, 자, 네이처셀 관련해서 올려드린 거, 그 다음에 푸근하다. 자, 네이처셀 잘 간다 잘 가, 수익 푸근하다 라고 이렇게 함께 남겨드렸고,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이렇게 빠르게 신호 보내드리고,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방 늦지 않게 같이 오셔서 여러분들 눈으로 함께 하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분명히 저를 따라오시면은 무조건 수익도 따라올 겁니다. 자, 수익은 제가 벌어다 주는 게 아니에요. 시장이 벌어다 주는 겁니다. 제 이야기는 제가 시장을 볼 수 있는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어떤 종목이 돈에 쏠림이 있고 어디 섹터에 가야 돈을 벌 수 있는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내비게이션 역할을 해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는 위험해 보입니다. 여기는 좀 찝찝합니다. 일로 가지 맙시다. 저기 맛집이 있습니다. 절로 갑시다. 이렇게 해드리는 내비게이션 역할을 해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없으니까요. 자, 몇 번이요? 010-2940-3278 제 번호 꼭 저장해 주시고 우리 N 화이팅 반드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필수고요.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을 주시고 힘을 주셔야 그 힘을 받은 만큼 여러분들에게 다 돌려드릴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의 우리 모이는 게 필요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 채널 같은 경우는 제 개인 채널입니다. 여러분들 차트 선수의 차트 한수 치시면은 채널 하나가 나오니까 구독 버튼 꼭 좀 눌러 주시고요. 여기에서도 영상에서도 보시다시피 영상 밑에, 자, 시청자 여러분 제가 링크 걸어두었습니다. 이 공부방이니까요. 여기도 입장하셔가지고 여러분들 꼭 입장하시길 바랄게요. 이 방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네이처셀 주주 여러분들, 우리 앞으로 주가 흐름 잘 보면서 큰 수익으로 마무리하도록 합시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